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목요일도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오늘 하루 잘 보내셨나요? 지난밤 비트코인의 가격이 구만 사천 달러를 뛰어넘으면서 새로운 신고점을 갱신하게 되었습니다. 팔만 구천 달러에서 구만 이천 달러 사이의 보합 흐름을 끝내고 이제는 새로운 페이지로 다시금 진입한 듯 보이고 있는데요. 이 십일월이 가기 전에 강력한 심리적 저항선이라고 불리우는 십만 달러 돌파 또한 가능하게 될 것인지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것 같죠. 일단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탑 텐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시가총액 일 위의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이 점 이구 퍼센트 상승한 구만 사천사백오십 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외에 이더리움은 영 점 구사 퍼센트 하락한 삼천칠십구 달러대, 솔라나가 영 점 이공 퍼센트 하락, 비엔비가 일 점 삼이 퍼센트 하락, XRP가 영 점 영사 퍼센트 상승한 일 점 일일 달러대 나타내고 있는데요. 상단에 비트코인 dominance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는 육십 점 일 퍼센트, 이더리움 dominance가 십일 점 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네요. 네, 미국 뉴욕 증시에서 주요 지수가 혼조세를 보이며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시장 참가자들은 장 마감 후에 공개되는 엔비디아의 실적에 주목을 하게 되었는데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호황이 삼 년째를 맞이하면서 엔비디아의 매출 증가율이 두 자릿수대로 둔화할 것으로 전망이 되는 가운데 오늘 한국 시간으로 오전 여섯 시 사십 분경 엔비디아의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삼 분기 실적이 시장의 예상치를 웃돈 것인데 매출은 월스트리트의 예상치인 삼백삼십일억 원을 웃돈 삼백오십억 달러, 주당 순이익 예상치 또한 영 점 칠오 달러 수준이었지만 영 점 팔일 달러로 호조를 보이게 된 것이죠. 또한 현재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또다시 장거리 미사일을 발사했다라는 소식도 주식시장 투자 심리를 제한하게 되었습니다. 전날 미국이 승인한 장거리 미사일을 러시아에 발사한 데 이어서 우크라이나는 이날 영국이 승인한 스톰 섀도우 미사일을 러시아 영토로 보내게 됩니다. 예, 러시아의 경우는 핵카드로 맞불을 놓으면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다만 일각에서는 러시아의 핵카드가 미국과 서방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분석을 하면서 천일이 넘는 이 전쟁 피로감으로 인한 영향일까요? 푸틴의 경우는 트럼프와 휴전협정 의향이 있다라는 기사 또한 나오게 되었는데 이 전쟁은 하루빨리 마무리되어야 하겠죠. 더 이상 무고한 희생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는데요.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도 비트코인 가격 기준 연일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신고가 행진을 보인 주된 이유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당선인이 백악관 내에서 첫 가상자산 전담직 신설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진 것인데, 이 블룸버그 통신은 소식통을 인용하여서 트럼프 당선인 정권 인수팀이 디지털 자산 업계와 암호화폐 정책만을 전담하는 백악관 내 직책 신설 여부를 논의하고 있다라며 인수팀은 해당 역할을 맡을 후보자도 심사하고 있다라고 보도하게 됩니다.
이 백악관의 암호화폐를 전담하는 자리를 만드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만약 이 직책이 신설된다라면 암호화폐 업계가 트럼프 이 기 행정부에서 행사할 수 있는 영향력을 보여주게 되는 것이다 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다만 이 직책이 백악관의 고위 참모직이 될지 아니면 연방 정부의 전체 정책과 규제를 감독하는 자리가 될지는 현재는 불분명한 상황인데요. 이 트럼프 일 기 행정부 당시에 암호화폐 반대 입장이었던 트럼프 당선인은 지난 대선 기간 동안 비트코인의 절대적인 지지자로 입장을 선회하였죠. 지난 칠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참석해서 미국이 지구의 암호화폐 수도이자 세계의 비트코인 절대 강자가 되도록 하겠다라면서 암호화폐 산업 육성을 적극 지원하겠다라고 공표를 한 상황입니다. 실제로 현재 행동으로 보여주며 일론 머스크를 주요 요직에 앉히고 암호화폐 규제를 주장했던 에스이씨 위원장 게리 겐슬러의 해임, 암호화폐 관련 대통령 자문위원회 신설 약속 등 이 친비트코인 대통령의 행보를 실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소식과 더불어서 이 비트코인 가격 기준 과거 강세 패턴 반복 시에 십삼만 팔천 달러 돌파가 가능하다라는 분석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관련 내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또 경신했다. 비트코인 과거 강세 패턴 반복 시 십삼만 팔천 달러 돌파 가능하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암호화폐 애널리스트 겸 트레이더 알리 마르티네즈가 비트코인이 과거 강세 패턴을 반복할 경우 최대 십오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진단하게 됩니다. 그는 비트코인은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강세 시즌에서 신고점을 돌파한 뒤에 백오십육 퍼센트 급등했으며 이후 삼십구 퍼센트 조정을 겪었다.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제 사이클에서도 직전 신고점 대비 백이십일 퍼센트 상승 후 삼십이 퍼센트 조정이 나타났다. 현재 비트코인은 삼월 최고점인 칠만 삼천칠백오십 달러 대비 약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상승한 상황이며 과거 사이클이 반복이 된다라면 최소 십삼만 팔천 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라는 설명을 하게 됩니다. 한편 비인크립토는 비티씨 엠브이알브이 비율이 이 점 육이로 저평가 구간은 아니지만 아직 과대평가되지도 않았다. 강세 모멘텀이 지속된다면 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하지만 투자 심리는 극단적 탐욕 수준인데다가 엠브이알브이가 삼 점 칠로 상승하고 신규 자본 유입이 크지 않을 경우 비트코인은 팔만 칠백구십오 달러까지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경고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서 기관 투자자들의 길라잡이라고 불리우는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의장 마이클 세일러에게서 영 점 일 비티씨로 백만 장자가 가능하다라는 분석 또한 나오게 되었습니다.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이죠. 로버트 기요사키 또한 이에 거들었는데요. 관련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인 보게 되면 부자 아빠 저자 세일러의 비트코인 천삼백만 달러 전망 지지 영 점 일 비티씨로 백만장자 가능하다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셀러 경제 서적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창업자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천삼백만 달러 전망을 지지하며 강세론을 재차 강조했다. 트럼프 당선 이후 비트코인 상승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기요사키의 발언이 시장에 낙관적인 분위기를 더하고 있다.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기요사키는 최근 엑스닷컴 포스트를 통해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지배할 것이라며 세일러의 전망에 동의했는데, 세일러는 올해 구월 이천사십오 년까지 비트코인이 천삼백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주장한 바 있다. 그는 비트코인이 글로벌 자본의 칠 퍼센트를 차지할 가능성을 언급하며 디지털 자산의 잠재력을 강조했는데, 이 기요사키는 현재 약 구만 달러인 비트코인을 영 점 일 비티씨만 보유해도 미래에는 백만장자가 될 수 있다라며 비트코인의 투자 잠재력을 학비 대출과 비교했다. 그는 오만 달러의 학자금 대출보다 비트코인 구매가 훨씬 현명한 선택이라고 덧붙이면서 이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비트코인 가격은 새로운 사상 최고가인 구만 사천 달러를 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아이비아이티의 옵션 거래가 상당히 화제입니다. 첫날 거래량이 십 위로 시작하면서 그야말로 돌풍을 일으킨 겁니다. 그런데 단순히 높은 거래량만 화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거의 모든 거래가 콜 옵션이라는 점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옵션 거래는 개인이 하는 거래가 아니다 보니까 사실 개인들이 이런 용어를 이해하는 것 자체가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 콜 옵션은 매수할 권리를 부여하는 옵션을 말합니다. 자산 가격 상승을 예상할 때 구매하게 되는데, 반대로 풋 옵션은 매도할 권리입니다. 따라서 하락할 것을 예상할 때 매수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비트코인의 경우는 압도적으로 옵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콜 옵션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 말은 비트코인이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는 기관 투자자가 많다라는 것을 뜻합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해보죠. 지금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옵션 거래를 하는 투자자들은 기관입니다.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는 계기가 만들어진 겁니다. 이 첫날 거래순위 십 위에 랭크됐고 대부분 콜 옵션입니다. 그러면 향후 비트코인이 상승할 가능성은 당연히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대감을 반영이라도 하듯이 비트코인은 구만 사천 달러를 찍으면서 신고점을 갱신했습니다. 실제 시장이 요동한다라는 뜻인데, 이 블랙록의 비트코인 이티에프 아이비아이티가 옵션 거래에 의해서 어느 정도 가격 변화를 겪을지는 이미 전문가들이 많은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지 못, 잊지 못한 이 것은 옵션 거래로 인해 시장에 들어오는 자금이 막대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한 crypto 인플루언서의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 만기일은 이제 육십오 달러 가격 콜에서 가장 높은 거래량을 기록했고 아이비아이티가 오십이 점 칠육 달러로 거래되는 가격에서 환산했을 때 십이월 가격이 비트코인 기준 십일만 사천삼백삼십구 달러에 이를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변화 없이 옵션 거래만으로 연말 비트코인 가격이 십만 달러를 가볍게 넘어선다라는 겁니다. 물론 가격이 두 배 상승할 거라고 주장하는 전문가들도 수두룩 빽빽합니다. 이 블룸버그 수석 이티에프 애널리스트 에릭 발추나스의 경우는 지금의 거래에 대해서 기관들이 십이월 이십일 비트코인 가격이 두 배가 될 것이라고 베팅하는 것과 같다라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과거 철저히 기존 고래들과 반감기 그리고 개미 투자자들에 의해서 움직이던 비트코인 마켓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 주도권이 월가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 변화를 개인들이 눈치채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이 비트코인이 하루 종일 이제 구만 사천구십사 케이 언저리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이 저항을 뚫고 계속해서 다음 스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비트코인처럼 큰 볼륨의 자산이 이렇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사실도 놀랍지만 주인이 손바뀜되고 있다라는 사실이 사실은 더 놀랍습니다. 거기다 지금은 월가가 비트코인을 가지려고 혈안이 되어 있지만 앞으로는 미국 정부가 나서서 백만 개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겠다라고 대놓고 이야기하고 나섰습니다. 예, 지금까지 비트코인을 국가 차원에서 보유하겠다고 나선 곳은 극소수의 제삼 세계 정도였습니다. 부탄, 엘살바도르 정도였죠. 비트코인의 호의적인 국가도 손에 꼽을 정도였는데 하지만 이제는 이야기가 달라졌습니다. 지금이 손바뀜의 초기이기 때문에 다행히 개인들은 그 과정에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맞게 될 겁니다. 하지만 그 다음은 어떨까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사 년간의 사이클을 따라가겠지만 이 년간의 상승장이라는 패턴이 기관에 의해 깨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 비트코인 불장이 사실상 개인이 가장 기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 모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런 소식과 더불어서 리플 XRP 가격 관련 분석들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가격 기준 이십 달러 도달은 충분히 가능하며 단지 시간 문제일 뿐이라고 하는데요. 관련 내용 함께 보겠습니다. 네, 헤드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XRP 이십 달러 도달 가능하다. 최고가 달성, 단지 시간 문제일 뿐 헤드라인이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명을 사용하는 암호화폐 분석가 크레더블이 비트코인 대비 리플 엑스알피의 최, 사상 최고가 도달은 단지 시간 문제일 뿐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이 데일리 호들에 따르면 알트코인에 대한 적기 예측으로 잘 알려진 크레더블은 엑스닷컴을 통해 이 비티씨 대 엑스알피의 페어 사상 최고가 달성하는 것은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시간의 문제다라고 언급을 했다라고 합니다. 크레더블은 차트를 놓고 붉은 지대가 주요 저항선이라며 현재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크지만 이는 광범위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유에스디 대 XRP 이제 페어는 숨고르기에 들어가기 전에 일 점 오공에서 이 달러 수준까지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만약 우리가 이 저항선을 지지하면서 지지선으로 이제 전환하면 XRP 대 유에스디 가격이 두 자릿수에 도달할 가능성이 빠르게 열린다. 이제 새로운 사상 최고가는 XRP 가격을 쉽게 이십 달러 이상으로 끌어올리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내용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이 비티씨 그리고 엑스알피에 대한 모멘텀 자체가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수준으로 차원이 달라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트럼프 행정부의 재집권의 영향이 크죠. 이 게리 겐슬러의 경우는 그동안의 업보를 맡듯이 자진사임 가능성 그리고 자진사임에 관한 언급들을 실제 공식석상에서 하게 됩니다. 또한 차기 에스이씨 위원장의 경우는 친암호화폐 인사로 현재 후보자들이 한 명 한 명씩 거론이 되고 있고, 실제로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에스이씨 위원장을 모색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오피셜로 나오고 있죠. 이제 친암호화폐 인사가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등극을 하게 된다라면 현재 행정부 기조를 절대로 바꿀 수가 없습니다. 친크립토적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나긴 시간 동안 진행이 되었던 엑스알피의 미등록 증권 문제가 정말 빠르게 합의가 되며 우리의 예상보다 빠르게 엑스알피의 가격은 높게 치솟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요. 현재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이공이사 이공이오 불장에서 엑스알피가 어떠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게 될 것인지 같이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시죠. 네, 공포탐욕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날 대비 일 포인트 하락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익스트림 그리드의 이 극단적인 탐욕 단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지수는 영이면 공포, 백이면 낙관을 의미하게 되죠. 네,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이 정말 나쁘지가 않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이 구만 오천 달러를 돌파하려는 모습을 다시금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구만 오천 달러 훨씬 위, 구만 육천, 구만 칠천, 구만 팔천 달러까지 오늘 올라가는 모습을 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매 영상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이 시장 단기적으로 바라보지 마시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또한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여유 자금을 통하여 투자를 진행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